유나이트가 대식이거든요, 팬텀이. 어, 못 눌러, 못 눌러. 중력장 안에서 팬텀 유나이트 못 눌러요. 못 누름? 한번 평타 날려봐요, 평타. 그냥 평타. 평타가 안 나가네. <laughs> 리자몽 움직이면서 평타 못 침. 탈보에 써, 탈보 써보세요. 안에서 탈보 써지는지. 탈보 안에서 못 쓴다고 하네요. 이게 기술 설명을 보면은 상대편 포켓몬이 기술로 이동하여 중력 공간으로 들어오려 하면 기술로 인한 이동이 멈추고 행동할 수 없게 된다. 기, 안에서는 기술로 이동할 수 없게 되네요. 그러니까 기술을 썼을 때 기술에 이동이 조금이라도 붙은 거면 다 못 쓰는 것 같은데? 팬텀으로 픽시 중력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네요. 일단 중력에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봐볼게요. 중력장 안에서는 스킬을 누를 수가 없고 밖에서 들어갈 때는 한 번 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중력장 끝날 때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면 바로 또 병첨을 누를 수 있네요. 한번 만통, 만통 누르면은 중력장 안에서 병첨 누를 쓸 수 있는지 보자. 쓸 수 있네. 한번 또 하나 궁금한 거. 강평도 대시거든요, 얘가. 강평은 나가네? 유나이트가 대식이거든요, 팬텀이. 어, 못 눌러, 못 눌러. 중력장 안에서 팬텀 유나이트 못 눌러요? 못 누름? 뭔 느낌인지 아셨죠? 본격적으로 다른 포켓몬들 실험해보죠. 탈보에 써, 탈보 써보세요. 안에서 탈보 써지는지. 탈보 안에서 못 쓴다고 하네요. 밖에서 안으로 한번 탈보 써보실래요? 이건 되네. 근데 안에서는 아예 버튼이 안 눌린다고 하네요. 제가 중력 쓸 테니까 한번 그 안에서 기술 버튼이 비활성화 되는지 확인해 주세요. 오로라베일 안 써지나? 오로라베일 못 쓴다네요. 그냥 단순히 이동기라고 해서 오로라베일이 안 써지네. 밖에서 안으로 들어와 보세요. 그러니까 바깥에서 오로라베일 쓰면서 안으로 들어오면은 그 이동하는 도중에 중력이 들어오면은 씨씨가 걸리면서 오로라베일이 쿨이 날아간다. 이게 결론이네요. 이제 볼트 태클 안에서 써지는지 봐주세요. 볼트 태클도 안 눌리나 본데? 그러면 이제 밖에서 볼트 태클 하면서 안으로 들어와 보세요. 이건 또 되네? 방해무시 때문에 그런가 보다. 그럼 진짜. 푸크린 안에서 구르기 되나요? 구르기 안 눌리죠? 제가 여기다 쓸 테니까 이쪽으로 굴러보세요.
아, 이것도 방해, 방해 무효구나. 방해 무효는 굴러지네요. 그러니까 피카츄 볼트 태클이랑 푸크린 구르기는 방해 무효라서 중력이 안 씹히고 대신에 안에서는 쓸 수가 없어요. 중력 안에서는 사용을 못하고. 어, 노래하기 안 눌리나 본데? 아, 노래하기 안 눌린대요. 밖에서 노래하기 쓰면서 걸어 들어와 보세요. 이건 되는데 안에서 기술을 누르는 건 안 된다고 하네요. 거북왕도 파도타기 안 눌리는지 확인. 어, 안 눌리고 안으로 들어오면서 써보세요. 어, 방해, 방해 무효라서 써진다. 일단 일 차 실험 결과 카테고리가 대시가 아니어도 그 기술 자체가 움직이는 기술이면은 안에서 절대 못 쓴다. 그리고 밖에서 들어올 때는 방해 무효인 경우에는 들어올 수 있다. 야도란 오세요. 그러니까 거북왕이랑 차이 있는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. 같은 파도타기니까. 어, 아, 차이가 있네. 야도란은 방해 무효가 아니라서 끊기네요. 두트리오, 그 돌진하는 강평. 어, 이렇게 되네요. 그러니까 들어올려다가 경계에 부딪히면은 씨씨 걸리고, 아마 안에서는, 안에서 돌진 강평 써지나요? 평타가 안 나가나 본데요? 밖에서 점프킥 쓰는 것도 안 되나요? 다 비슷한 것 같은데 판정이? 어, 점프킥 하려고 들어, 들어오다가 씨씨 맞는 장면? 어, 얘는 아마 유나이트가 방해 무효라서 통과는 될 거예요. 회전부리는 들어오면서 그거고 안에서는 버튼이 활성화가 안 될 거야. 꿈먹기. 첫 번째 타는 씨씨라서 먹히는데 두 번째 타가 아마 안 먹힐 거예요. 중력 밖에서 한번 써보세요. 중력 밖에서. 어, 딜이 안 들어오네요. 이동은 되는데 딜이 안 들어온다. 해피너스, 유나이트. 한번 눌리는지 봐보세요. 버튼 눌리는지. 해피너스 버튼 눌리는지. 그 중력 안에서는 안 눌리죠. 그 다음 마임맨. 버튼이 눌리는지 안 눌리는지. 안 눌려요? 밖에서 한번 픽시 쪽으로 눌러보세요. 어, 이건 방해 무효니까 당연히 들어와지고, 일단 안에서 헤비봄버가 써지는지 당연히 안 써지겠죠? 어, 안 써지고 끝나고 써지죠? 이제 안으로 들어와 보세요. 요런 느낌. 자, 뮤는 코칭? 아, 잠만보 저기 비-, 비키시고. 아, 있어야 돼, 코칭? 아, 있어야 되구나. 오케이. <laughs> 코칭이, 어, 안에서는 안 써지고 밖에선 쓰면서 들어와지고, 그 다음에 파도타기. 파도타기. 안에서 못 쓰고 밖에서 들어오면서 써보세요. 파도타기.
방해 무효. 뭐야, 사기네. 고속이동. 고속이동. 걸리네요. 안에서 못 쓰겠죠? 당연히 못 쓰겠지? 스라크. 이 타가 안 나가죠? 일 타 나가는데 이 타가 안 나가죠? 더블 어택 써보세요. 안에선 당연히 안 써질 거고. 핫삼. 다 안 돼요. 유나이트 기술도 안 눌러지고. 일단 안에서는 핫삼은 아무 기술도 쓸 수가 없다네요. 한번 그러면 분리펀치 안으로 들어오면서 써보세요. 예상대로. 마찬가지로. 근데 버프는 걸리네? 왕난용, 용춤. 일단 안에서는 안 써지고 밖에서 다시. 어, 밖에서 쓰면은 딱 경계에 부딪히면 걸리네요. 그리고 유나이트 써지는지 봐주세요. 안에서. 안 써지는 것 같아. 끝나고 써지는 거 보면은 앱솔, 깜짝베기랑 유나이트인데 일단 눌리는지부터. 아, 유나이트는 되고 기습이랑 깜짝베기 둘 다 못 누른다고 하네. 따라가 때리기? 안 눌리겠지? 둘 다 안 눌리죠? 바, 한번 밖에서 써보세요. 밖에서. 역시 들어오면서 걸리고요. 일단 앱솔이 안에 들어가면은 걸어, <laughs> 걸어 나오거나 그 중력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 두 개밖에 없네요. 일단 맘모꾸리 스킬 눌리는 거 눌러보세요. 방금 그게 십만 마력인가요? 유나이트 눌리나요? 유나이트 눌리나요? 유나이트? 유나이트 기술? 안 눌려요. 기술 둘 다 안 눌려요? 이건 되네. 한 칸 안에서 뭐 눌러지는지 눌러보세요. 안에서 눌러지는 스킬. 어, 궁은 눌러지네. 한 칸 안에서 궁 써지고. 왜 맘먹구리 안 되는데 한 칸은 되지? 지진 되고 구멍파기 안 되고 지진은 되고. 둘 다 안 되나요? 드래곤 세트? 어, 안에서, 안에서는 기술을 못 쓰고 밖에서는 들어오면서 한번 멈칫하고 당연히 안에서 니차 안 눌릴 거고 밖에서 들어오면서 쓸 때는 당연히 걸릴 것 같은 느낌? 자, 글레이시아 되네. 아, 둘 다 써져요. 킬가부터 할게요. 킬가, 킬가 강평 씹힌다는데? 아무것도 안 눌리죠? 강평도 안 눌리고 한번 성칼 밖에서 쓰면서 들어와 보세요. 방해 무효 기술이라서 들어와지는 건 되네요. 안에서 성칼을 밖으로 쓰는 게 안 되는 거지. 킬가 섀도크루.
일단 안 눌리는 것 같고 당연히 밖에서 쓰면서 음, 오면서 걸리고요. 혹시 유나이트 써지나요? 안에 써지고 아이언헤드인가? 그거 안에서 써지나요? 안에서 아무것도 안 써지나 보네. 데로트 일단 안에서 안 써지는지 확인. 어, 안 써지고 밖에서 쓰면서 들어와 보세요. 어, 방해 무효라서 들어와지네요. 이거는 데로트 안에서 궁 써지나? 어, 써, 써, 써지고 파이어로 안에서 되는 거 해보세요. 없음? 평타는 쳐지나요? 안에서? 평타도 안 쳐져? 파이어로는 그냥 안에서 아무것도 못한다는데? 그냥 걸어 나가야 된다고 합니다. 어, 들어오자마자 그 뭔가 씨씨는 걸리네요. 디, 딜은 들어가는데. 니차. 어, 니차도 방해무효는 아니라서 들어오면 걸리고. 공날은 그냥 딱히 뭔가 부자연스럽진 않은데 공날은? 손해보는 게 없는 느낌? 안에서 못 쓰는 거 빼고. 어, 제반, 제반 안 써지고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면서 유나이트. 마릴리. 아, 일단 밖에서, 밖에서 쓰면은 물의 파동 쓰면서 걸리죠. 장애물 그 뭐냐 장애물 걸려 넘어진 것처럼. 안에서 안 써지고. 마릴리 아쿠아테일. 어, 되네? 평타는 됐나요? 평타? 되는 것 같네? 평타 안 되는 애들은 대체 왜 안 되는 거지? 유나이트도 안 써지죠? 당연히, 당연하겠지? 밖에서, 밖에선 써지고, 방해 무효라서 들어와지고. 개닌 파타 써져요? 다 안 눌려요? 개닌 연막도 못 쓴대 안에서. 파타, 연막, 유나이트 다 안 써지는 거죠. 그러면은 평타 해보세요. 평타. 강평 안 되네. 근거리 강평이 약간 대식이거든요. 그 다음에 개굴닌자 빨리 다시 와요. 개굴닌자. 분신 안에서 안 써지는 것 같은데? 아, 셋 다 안 돼요? 궁도? 어, 파타를 밖에서 쓰면서 들어와 보세요. 저한테 유나이트 써보세요. 어, 얘는 방무라서 유난, 유난 써지네요. 트리플 악셀 안 써지죠? 안에선 다 안 눌려요? 경계에 서자마자 바로 캔슬되고. 그래스 슬라이더 이미 쓴 것 같은데 방금? 어, 아, 어, 됐다 됐다. 발코킴 평타.
어, 되는, 이거 되고. 안에서 써지나요? 평타만 안 된대. 짓밟기도 안 된다네. 짓밟기랑 트로피컬 킥 둘 다 안 되네요. 안에서. 짓밟기는 왜 안 됨? 쓰면서 움직일 수 있어서 그래? 그냥 얘네가 안에서 못 쓰게 하고 싶으면 못 쓰게 하면서 밸런스 조정하는 거 아니야? 이거 발판은 생기는데 오다 끊기는 느낌? 유나이트도 못 쓰죠? 안에서. 안에서 유나이트 못 쓰는 것 같고 평타는 쳐지고. 이제 후파 고스트 다이브. 고다랑 차원홀. 차원홀은 눌리네? 안에서 안 써지고 끝나면 써지나 보네. 차원홀 써서 집에 가보세요. 잘 가죠? 대체 왜 다른 차원홀이 대시라고 써있는지 모르겠어. 아무리 생각해도. 버그인가? 자, 우그지 눌러보세요. 눌리는 거. 둘 다 안 눌리나? 에어 슬래시랑 다이빙 둘 다 못 쓴다고 합니다. 다이빙 써보세요. 딜을 한번 들어오는데 씨씨 잠깐 걸리고 그 다음에 기술 못 쓰는 그 정도? 바로 에어 슬래시를 못 쓰는 정도네요. 제라오라? 안 눌려요. 아무것도? 볼트 체인지랑 와일드 볼트 찍은 것 같은데 걔네 둘은 안 된다고 합니다. 걸리적거리고 한번 와볼 써보세요. 점프하다가 걸리네. 볼체 밖으로 나갔다가 돌아오는 게 되는지 바, 밖으로 한번 쓰시고 어, 요런 느낌. 다음 스파크 방전 되는 거, 되는 거 써보세요. 방전 써지고 스파크 안 써지고 밖에서 스파크 써보세요. 밖에서 일 타 맞고 이 타는 비활성화. 에이스번 써지는 거 아무것도 안 써지나 보네. 니트로 차지랑 브레이즈 킥. 유나이트는 눌리나요? 궁만 써져요. 그러면 밖에서 이제 기술 써보세요. 밖에서. 방해무효인가 보네요. 이거는 방해무효 아니라서 끊기고. 눌리는 거 있나요? 눌리는 거? 안 돼요? 드래곤 테일만 안 되나요? 드테만? 그러면 밖에서 들어오면서 써보세요. 어, 그냥 예상했던 그대로네. 이건. 리자몽 유나이트 누르지 마시고 안에서, 안에서 눌리는지부터 확인. 안 눌러진다고 하고요. 한번 평타 날려봐요. 평타. 그냥 평타. 평타가 안 나가네. <laughs> 리자몽 움직이면서 평타 못 침. 들어오자마자 그냥 벙어리 되는데 한번 유나이트 써봐요. 그리고 평타 날려봐요. 그냥 써요. 그냥 써.
리자몽 그냥 걸어 나가면 되겠네. 속도 빨라서. 님피아. 안에서 써지나요? 안 써지나요? 유나이트. 안에서 써져요? 한번 그 매지컬 플레임 밖에서 들어오면서 써보세요. 불꽃은 채워지고 하보 쓰면서 뒤로, 뒤로 가보세요. 쓰면서. 이건 또 되네. 님피아가 구려서 밸런스 조정을 했나 보네요. 자기 맘대로 밸런스야 이거 진짜. 문포스 써지나요? 문포스 안 돼? 문포스만 안 되죠. 문포스만 안 된다고 하네요. 다음 이상의 꽃, 꽃잎 댄스. 어, 되네 이건? 꽃잎 댄스 되는 거 확인. 모크나이퍼? 안에서 못 써지는지 봐, 보세요. 야습 써지는데? 한번 야습 쓰면서 도망가 보세요. 잘 되네. 애쉬붕? 안에서 되는 거 해보세요. 다 평타는 되네. 다른 건 다 안 되는 것 같아. 한 밖에서. 다 안 되네요. 일단 안에서 다 안 써지고, 안에서 유나이트도 안 써지겠죠? 암펠. 껍기는 되네. 시저 크로스는 안 되나 본데? 부딪히면은 멈추네요. 들어와서 기술 써지는 거. 탐내도 써지네? 탐내도 써지고, 어, 트림 써지고, 유나이트는 안 써지나 보네. 요싱리스. 안에서 쓸 수 있는 거 써보세요. 이건 되네? 혹시 기관총 하면서 움직여보세요. 왜 이건 됨? 그럼 볼가득 넣기는요? 안 눌리나요? 써지나? 안에서 써지는지 확인. 요싱리스만 다 되는데? 밖에서 기관총 쓰면서 안으로 진입. 볼가, 볼가득 넣기도 하면 쓰면서 안으로 들어와 보세요. 그냥 중력 없는 듯한 느낌인데? 요싱리스만 특별 대우 해주는데 이거? 리자몽 평타는 왜 안 되는데? 너무 억간데? 그러니까 밸런스 조정하고 싶으면은 맘대로 만드는 것 같은데? 루카리오 신속. 어, 신속 들어오면은 바로 쿨 날리죠? 안에서는 안 써지겠지? 안에서? 안에서는 신속 안, 둘 다 안 눌리나요? 둘 다 안 눌려요? 신기하네. 본러쉬는 던질 때는 대시기가 아닌데? 왜 팬텀 꿈먹기는 첫타 날릴 수 있게 해놓고 본러쉬는 첫타 못 날리게 함? 뼈다귀만 던져보세요. 두 번.
안 눌리겠지? 인파는 써지네? 급펀은 안 써질 것 같고 당연히. 어, 다시. 아, 안 되네, 안 되네. 급펀이 원래 플러스를 찍으면은 모을 때 방해 모의로 바뀌거든요. 그러면은 플러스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는데? 아, 이거 타이밍이 좀 안 맞네. 급펀은 모을 때만 방해 무효인데? 그럼 안에서, 안에서 써든지 봐주세요. 안에서. 안 돼. 급펀은 누르면은 방해 무효고 탐내다는 누르면 방해 내성인데 왜 탐내다는 되고 급펀은 안 됨? 실험에 참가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몇 시간 동안 했어? 두 시간 반 동안 했는데? <laughs> 두 시간 반 동안 실험했는데?